메모핏 준비 운동. 뒤꿈치 들기 여덟 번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걷기 왼발부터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팔 벌려 박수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상체 숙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상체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무릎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무릎 굽혔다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뒤꿈치부터 발찍기. 뒤꿈치, 뒤꿈치, 앞꿈치, 앞꿈치, 뒤꿈치, 뒤꿈치. 제자리 걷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팔 벌려 박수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먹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상체 숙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상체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무릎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무릎 굽혔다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뒤꿈치부터 발찍기. 뒤꿈치, 뒤꿈치, 앞꿈치, 앞꿈치, 뒤꿈치, 뒤꿈치. 숨쉬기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등 근육 강화를 위한 수건 운동, 머리 뒤에서 팔 내리기입니다. 수건의 양 끝을 잡아주세요. 머리 위에서 팔꿈치를 굽혀 수건을 머리 뒤로 넘겨주세요. 수건을 바깥쪽으로 오 초간 팽팽하게 당겨주세요. 수건을 머리 위로 들어 오 초간 바깥쪽으로 당겨줍니다. 수건을 내렸다 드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내리면서 숨을 내뱉고 올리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수건을 내릴 때 등이 조여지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세요. 두 팔 앞으로 내려 마무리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렛츠 메모핏! 수건 잡고 머리 뒤로 넘겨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위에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내렸다 올렸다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마지막 후. 다섯, 바로. 한 세트 더. 수건 잡고 머리 뒤로 넘겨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위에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내렸다 올렸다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바로. 등 근육 강화를 위한 수건 운동, 앞에서 뒤로 당기기입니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수건을 잡아주세요. 상체를 사십오 도 앞으로 숙이고 두 팔을 대각선 아래로 뻗어줍니다. 수건을 양옆으로 오 초간 당겨주세요. 팔꿈치를 굽혀주세요. 수건을 오 초간 팽팽하게 당겨줍니다. 팔을 뻗었다 뒤로 당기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팔을 뻗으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당기면서 숨을 내뱉습니다. 폈다 당길 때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치도록 해주세요. 같이 해볼까요? 렛츠 메모핏! 준비! 수건 잡고 상체 숙이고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뒤로 당겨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폈다 당기기 다섯 번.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바로. 한 세트 더. 수건 잡고 상체 숙이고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뒤로 당겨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폈다 당기기 다섯 번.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바로. 복부 근력 강화를 위한 수건 운동. 수건 끼우고 다리 들기입니다. 의자에 걸터 앉아 무릎 사이에 수건을 끼워주세요. 두 손으로 의자를 잡고 다리를 들어 오 초간 유지해주세요. 다리를 내렸다 올렸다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다리를 올리면서 숨을 내뱉고 내리면서 숨을 마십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에 힘을 주고 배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주세요. 같이 해볼까요? 렛츠 memofit! 수건 끼우고 의자 잡고 다리 들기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왕복 다섯 번. 후. 내리고 후. 내리고 후. 내리고 후. 내리고 마지막 후. 바로 한 세트 더. 수건 끼우고 의자 잡고 다리 들기 오 초. 오, 사, 삼, 이, 일. 왕복 다섯 번. 후. 내리고 후. 내리고 후. 내리고 후. 내리고 마지막 후. 바로. 하체 근력 강화를 위한 수건 운동. 수건 걸고 무릎 벌리기입니다. 수건을 무릎에 걸어주세요. 허벅지에 두 손을 고정하고 무릎을 벌리면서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뒤꿈치를 붙여주세요. 무릎을 옆으로 벌렸다 모으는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무릎을 벌리면서 숨을 내뱉고 모으면서 들이마십니다. 같이 해볼까요? 렛츠 memofit! 수건 걸고 벌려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모았다 벌리기 다섯 번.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마지막 후. 모으고 바로.
한 세트 더. 수건 걸고 벌려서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모았다 벌리기 다섯 번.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후, 모으고 마지막 후, 모으고 바로. 하체 근력 강화를 위한 수건 운동, 수건 밟고 원 그리기입니다. 수건 두 장을 접어 바닥에 두고 한 발씩 올려주세요. 의자를 잡아주세요. 두 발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바깥쪽으로 벌리며 원을 그려주세요. 다섯 번 반복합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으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옆으로 벌리면서 숨을 내뱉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원을 그려주세요. 다리를 벌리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모으면서 숨을 내뱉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렛츠 memofit! 수건을 밟아주세요. 바깥쪽으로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반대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바로 한 세트 더. 수건을 밟아주세요. 바깥쪽으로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반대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바로. 균형 감각을 높이기 위한 밸런스 운동, 팔 흔들기입니다.
왼편에 서서 오른손을 의자에 얹고 왼팔을 앞뒤로 다섯 번 흔들어 주세요. 이어서 좌우로 다섯 번 흔들어 줍니다. 손끝을 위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반대편으로 이동해 왼손을 의자에 얹고 오른손을 앞뒤로 다섯 번 흔들어 주세요. 좌우로 다섯 번 흔들고 마무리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렛츠 메모핏! 앞뒤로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반대로 앞뒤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바로. 이 세트 앞뒤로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반대로 앞뒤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바로. 삼 세트 앞뒤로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반대로 앞뒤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바로. 마지막 세트 앞뒤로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반대로 앞뒤 다섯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옆으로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마지막 바로. 균형 감각을 높이기 위한 밸런스 운동 한 발 뒤로 들기입니다. 의자에 손을 얹고 왼쪽 다리를 구십 도로 굽혀 팔 초간 유지해주세요. 발 바꿔서 오른쪽 다리를 들고 팔 초간 유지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Let's memofit! 의자에 손 얹고 왼쪽 다리 들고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발 바꿔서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이 세트. 왼쪽 다리 들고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발 바꿔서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마지막 세트. 왼쪽 다리 들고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발 바꿔서 팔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바로. 심폐능력과 인지 기능 향상을 위한 유산소 댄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자리 걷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옆으로 앞으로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옆으로 위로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옆으로 이동 무릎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자리에서 무릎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자리 걷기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옆으로 이동, 뒷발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자리에서 뒷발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앞뒤 박수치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뒤돌기 열여섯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뒤에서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앞뒤 박수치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앞으로 돌기 여덟 박자. 하나, 둘, 셋, 넷. 손목 털기 두 번. 하나, 둘, 셋, 넷. 뒤돌기 여덟 박자. 하나, 둘, 셋, 넷. 손목 털기 두 번. 하나, 둘, 셋, 넷. 앞돌기 여덟 박자. 하나, 둘, 셋, 넷. 어깨배 무릎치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메모핏 마무리 운동. 목 스트레칭입니다. 왼손을 넘겨 오른쪽 머리를 짚어주세요. 지그시 눌러 목의 오른편을 늘려줍니다. 육, 오, 사, 삼, 이, 일. 반대로 오른손으로 왼쪽 머리를 짚고 천천히 누르면서 목의 왼편을 늘려주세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깍지 끼고 두 손을 맞잡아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들어주세요. 천천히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스트레칭 해줍니다. 육, 오, 사, 삼, 이, 일. 깍지 낀 두 손을 머리 뒤에 대주세요. 손바닥으로 천천히 머리를 눌러 뒷목을 늘려줍니다. 오, 사, 삼, 이, 일. 팔 스트레칭입니다. 왼쪽 팔꿈치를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 왼팔을 늘려주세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반대로 오른쪽 팔꿈치를 왼손으로 잡아 스트레칭 해주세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깍지를 끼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두 팔을 위로 뻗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위로 쭉 당겨 스트레칭 해줍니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상체 트위스트입니다. 왼쪽으로 상체를 틀면서 왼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 오른손은 무릎 위를 짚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몸을 돌려 허리를 비튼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머리 뒤로 깍지를 끼고 상체를 왼쪽으로 숙여주세요. 오른쪽 옆구리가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스트레칭해줍니다. 오, 사, 삼, 이, 일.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다리를 뻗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상체는 가능한 만큼만 앞으로 숙여 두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다리 꼬고 상체 트위스트입니다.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왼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 오른쪽 팔꿈치는 왼쪽 무릎에 대주세요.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며 스트레칭 해줍니다. 삼, 이, 일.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왼쪽 팔꿈치로 오른쪽 무릎을 밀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틉니다. 육, 오, 사, 삼, 이, 일.
무릎을 굽혀 바닥에 누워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가슴 앞으로 들어 두 손으로 잡아줍니다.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 스트레칭 해주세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세요. 스트레칭하는 다리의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상체 스트레칭입니다. 두 손을 가슴 옆에 놓고 엎드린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밀면서 천천히 상체를 들어 스트레칭 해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보내 앉아주세요. 등을 늘려 스트레칭 해줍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발목 스트레칭입니다. 두 다리를 뻗고 앉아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번엔 발가락을 쭉 펴고 스트레칭 해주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앞바다리 하면서 마무리합니다.